사사기의 6장 36절 38절에 보니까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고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 구원, 아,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 구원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소서 내가 양털 한 목치를 타작마당에 이렇게 둘 테니까 양털에만 이슬이 듬뿍 맞게 하고 여 주인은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했네. 아, 그랬더니 하나님께 들으시고 그래 이러고 해줬어. 아, 자고 일어났더니 양털에만 막 이슬이 많이 있어. 여 주변에는 하나도 없어. 와, 이거 우연이냐 진짜냐 가짜냐. 야, 이게 진짜 하나님 하셨나? 아, 우연일까? 사람들이요 우연일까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요것도 살짝은 의심이 있던 거야. 왜? 하나님 또다시 기도해. 하나님 용서 없어서 이제는 양털에만 빼짝 바르고 이 주위에만 이슬이 잔뜩 있게 하옵소서. 뭐 이렇게 기도하네. 다 그대로 되는 거야. 야, 신기하지? 제가 옛날에요 가게를 얻으러 갔는데 제가 그 주인한테 그랬어요. 제가 오늘 밤에 가서 기도해보고 하나님의 뜻이면 내일 계약하러 오겠습니다. 뭐 권사야. 그랬더니 그분이 왜 이렇게 야, 제 직업 뭔데 오늘 가서 기도하고 오늘 가서 내일 온다는 거야? 뭐야? 나를 위아래 쳐다봐요. 그러면서 그렇게 빨리 응답을 받아요? 나 20일 기도해도 응답도 없던데? 야, 뭐야? 그래서 아, 그런 게 있습니다. 내가 그랬네. 그 갔어. 그랬더니 그날 꿈을 꿨는데 그 앞에 가게 앞에다가니 항아리 큰 게 있는데 아, 메주가 하나 담아 있어. 된장이 하나 담아 있어갖고 아, 이게 하나님이 하라는 뜻이구나. 된장도 물질이야. 예, 그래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거 하라는 뜻이구나. 그래서 그 이튿날 계약했어. 갔어. 그랬더니 꿈 꿨어요? 나보고 그것도 물어봐. 내가 꿈을 꾸면 온다 했거든. 그랬더니 꿈을 꿨어요? 그래서 예, 제가 꿈 꿨습니다. 어디 꿨어요? 그게 더 궁금한 거야. 그래서 네, 그 가게 앞에가 된장알이 큰 게 있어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오? 깜짝 놀래. 그리고 나서 계약을 했습니다. 근데 얼마 하다 보니까 제가 힘든 거야. 아니, 하나님, 나 이제 여기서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아, 그랬더니요 제가 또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하나님, 100원이라도 깎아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나 더한 뜻인 줄 알고 100원만 깎아야지 100원 안 깎으면 난 직성이 안 풀려. 이런 사람 있으면요 다시 내가 하겠습니다.
놀랍게 오는 사람마다 난 100원을 안 깎으면 직성이 안 풀려. 아, 이러네. 아, 그 희한해갖고. 아니 왜 100원을 넣냐고 내가 100원 얘기를 했는데. 아니 100만 원도 아니고 100원. 내가 그냥 100원 얘기를 했어. 하나님 100원 이 양털처럼 그게 것처럼 나 100원만 깎은다고 하면은 나는 하나님의 더하라는 뜻인 줄 알고 제가 아, 몇 명이 왔는데 나는요 100원만 안 깎고도 난 직성이 이 소리래. 다 하나같이. 아, 이게 하나님 더하라는 뜻이구나. 하나님 참 신기합니다. 어떻게 100원 얘기를 한대요. 그래서 이제 그랬더니 그날 밤에 꿈에 항아리에 된장이 반 남았어. 반이 더 있어. 다 반을 더 퍼먹으라 이거야. 물질에서 준다 이거야. 제가 왜 이런 기도를 했냐면은 제가 기도를 하는데 산에서 기도를 하는데 목사님들이 목사라 안수를 받았는데 목회 다 하네. 그래서 제가 하나님 나는 목사를 받으면요 틀을 잡아놓고 전세를 주시고요 이렇게 하고 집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네. 아, 그렇게 하고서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틀을 잡아주시고 하느라고 그렇게 한 거야. 근데 여자 목사들이요 옛날에 1억 가지고 이 손에 1억 가지고 개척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여자 목사가 내가 1억 손에 탁 쥐고서 탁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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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 그랬더니 우리 이제 친구 목사들이 야 대포 크다 그래. 대포 크다 그래. 제가 목사하기 전에 대포가 엄청 컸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개척을 하다 보니까 대포가 죽더라고요. 네, 제가 하다 보니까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여기에 오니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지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라. 아말렉과 싸우리 일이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 가서 기도할 거야. 모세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는 아론과 훌과 산꼭대기에서 기도하는데 모세가 팔이 아파서 내려오면은 저기서 싸우는 여호수아가 치고 손을 올리면 이기고. 그러니까 우리 손 들고 기도란 뜻이야. 제가요 나라 기도는 무슨 기도할 때 손 들고 기도합니다. 손 들고 하나님 아버지요 이렇게 기도해요. 그런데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손을 들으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고. 아, 그렇게 했네. 그리고 났더니 야, 여호수아는요 믿음이 좋아. 근데 모세도 믿음이 좋아. 이들은 믿음이 좋아. 근데 선진들은 믿음 없는 사람 없어. 믿음 한다면은 히브리의 11장 한번 보세요. 거기 믿음 믿음 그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 15절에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의 이름을 니시라.
이겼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면 된다. 어떻게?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기도할 때 보니까 부르짖는 기도는 태양을 멈추게 합니다. 기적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믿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아, 어떻게 해요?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 이르디 목전에 이르디 태양아 너희는 기브온의 위에 머물러라. 달아 너도 아른 골짜기에 머물러라 그랬네. 아, 이게 우리 일반 사람 그렇게 하기 쉽지 않아요. 근데 저도요 이거를 보고 제가 이제 비 오는데 작업을 했는데 이제 감자 박스 다 올려놨는데 이제 저녁 때 한 4시 정도 됐어요. 앞으로 더 해야 돼. 근데 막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는 거야. 구름이 새카매. 아, 큰일 났다. 비 오면 박스가 다 문드러지면 게 다 돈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야, 여호수아는 달아 멈춰라 해야 멈춰라 했는데 나는 그런 비야 멈춰라 비야 가라 하면 되겠지? 아, 내가 이 생각 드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일어나가지고 일을 하다가 손을 들고 이 비구름아 물러갈지어다. 그게 묶는 거야. 손이 아무것도 없는데 묶으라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묶으나다 나갔어 갔어 갔어. 아, 그랬더니요 거기에서 뭐라는지 알아요? 어떤 권사님이 아이고 그렇게 능력 많은 사람이 무슨 일을 해. 그래 그랬더니 절에 다니나 뭐라는지 알아요? 내가 이 비가 엄청 온다고 이 하늘만 보고 안 돼. 어른들 알잖아요. 근데 비가 안 온다면 저 사람이 기도해서 비가 안 오는 걸 내가 믿어. 저 하나님께 기도. 절에 다니는 사람 그래. 아, 난 그 소리에 내가 기분이 더 나빴어. 교회 다니는 사람이 권사가 그래야지. 근데 권사가 무슨 뭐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이 무슨 이런 알바 다니냐 그래. 그때 목회 처음 했대요. 그랬는데 그 절에 다니는 사람은 비가 안 오면 분명히 저 사람 기도를 하나님 들었대. 아, 그 소리가 더 놀랍잖아요. 그리고 났더니 딱 일어나는 사람 다 데리러 왔어. 봉고차 두 개 타고 왔어. 아, 왜 왔어요? 내가 물었더니 아, 지금 비가 오는데 여기 왜 안 오지? 여기만 안 온대. 여기만. 요 밭에만 안 온대. 아, 근데 차가 다 젖었어. 아, 그래서 아, 그거 희한하다. 그래요? 아직 이 밭은 비 안 오니까 다 끝내고 갑시다. 막 차에 올리고 나는 이제 은행 돈 찾으러 가는 거예요. 가는데 고기 밭에 좀 나서니까 막 비가 쏟아고 밖에서 막 안 보여. 막 그래가지고 야, 이렇게 비 오는구나.
우리 하나님 멋진 하나님이야.
아멘.
아, 이렇게 비 오는데 저 사람들 비 오니까 왔다고 하더니 맞대. 이러면서 제가요, 하나님 멋쟁이야, 멋쟁이야, 돈 찾으러 가면서 오면서까지 하나님 멋쟁이야, 멋쟁이야 왔더니 돈 찾으러 와가지고 이렇게 작업 다 했네. 할렐루야.
아멘.
이게 믿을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믿을 때 하나님이 하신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믿을 때 하나님이 일을 하시더라.
아멘.
그랬습니다. 부르짖는 기도는 지경을 넓혀줍니다. 역대상의 4장 9절 10절에 보니까 야베스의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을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 낳았다 함을 얻었다. 수고를 했대. 그런데 보니까 야베스가 10절에 보니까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하나님께 기도했다 이거요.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서 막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내가 이 기도 많이 해요. 하나님 야베스에게 복 주세요 이렇게 해요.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내 지경 넓히라고 내 외국에 엄청 다녔잖아. 한국에도 북에 엄청 다녔습니다. 예, 코로나 있기 전에 옛날에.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코로나 있고 나서 제가 많이 자제를 했습니다. 그런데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환난에 벗어나게 하시고, 아, 멋지죠.
아멘.
환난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내 근심이 없게 하시고, 이걸 계속 제가 했습니다. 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기도를 하나님이 허락했다. 여러분 기도 허락해야 돼.
아멘.
하나님이 기도를 허락해야지. 암만 백날에도 하나님 허락 안 하면 안 되는 거야.
아멘.
하나님 내 기도를 허락하옵소서. 예예 그래야 돼. 할렐루야. 내 마음에 들어야 허락을 해지. 하나님 마음에 들게 해야 해지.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들게 해봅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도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의 13절에 보니까 너희가 내 이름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내가 행하리라. 예수님이 우리가 기도한 거 다 행해서 해준대. 그랬습니다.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라고. 하나님 영광 받으려고 우리 응답해 준대. 할렐루야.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 영광 받으려고. 그런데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하나님 좋아요 좋아요 막 하나님 좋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야, 너 맨날 나만 좋다고 하냐? 너 뺏기 싫어. 하나님 안 그래. 하나님 좋아요 이런 게, 아, 야, 너 뭐가 좋냐? 뭐가 내가 좋냐? 이러면서 좋아해. 사람도요, 어떤 사람이 아, 그 사람 보기만 해도 싫대. 옛날에 결혼 안 하려고 했는데 맨날 좋다고 하니까요, 가만히 보니까 좋아지더래.
그렇게 미웠었는데 맨날 좋다 보니까 그 사람이 이쁜 게 보이더래. 암만 좋은 사람이도요. 아우, 너는 왜 허는지 그러냐? 아이고, 너 보니까 싸가지가 없다. 야, 너 왜 그러냐? 냄새난다. 야, 에이구, 말하는 게 싸가지. 이러면 그 사람 만나기도 싫어. 그지? 만나기 싫지?
아멘.
근데 보니까 둥글둥글 둥글둥글해야 돼. 이 마음이.
아멘.
제가 옛날에 모나갖고 누가 말하면 왜 그런데? 아, 이랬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럼 왜? 아, 그래? 알았어. 둥글둥글 둥글둥글 그래야 돼. 근데 누가 볼 때는 약간 나사 하나 빠졌어. 예수 믿는 야, 나사 하나 빠져야 돼.
아멘.
나사 하나 빠지면요 다 좋아해. 나사 빠지니까 다 좋아하더라고.
아멘. 아멘.
아, 나사 하나씩 빼고 다니면 돼.
아멘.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 그렇지. 예, 그렇습니다. 여기 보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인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 구했더니 예수님이 여러분 기도를 행하신다. 들어준다.
아멘.
인도한다.
아멘.
응답받는다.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켜. 그러면 사랑하면 계명 지키라는 뜻이요. 근데 예수님 말로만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서 뺀질뺀질하면 알아. 다 알아. 하나님 다 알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아 그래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면 그대로 한 거야. 계명 지키는 것이 이쁘다는 게 계명 지켜야지.
아멘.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나를 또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영원토록 영원토록 준대. 할렐루야.
아멘.
보혜사를 여러분에게 선물 줬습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지금도 이러십니다. 아이, 전 말 주변도 없어요. 근데 강대상에 있으면은 난 무슨 말하는지 몰라. 성령께서 막 말해. 토 갖고 달고 온 것도 없어. 하나님이 해. 막 그때 나오게 해. 성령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외국 갔더니 누가 그래. 목사님 거기 뭐가 막 이렇게 있어. 나도 그거 줘봐. 뭐를 줘요? 나 이거 성경 구절밖에 없어. 그랬더니 아 근데 어떻게 그렇게 했어? 나는 몰라요. 내 안에 성령께서 하셔요.
아멘.
아 그랬더니 그렇지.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지금도 여러분에게 우리가 기도할 때 탄식하면서 성령님이 도와준대. 그랬습니다. 그러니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 앞에 꽉 붙어서 있어야 되는 것이요.
아멘.
포도나무가 가지가 다 붙어있으면 열매가 주렁주렁 맺는데 떨어져 있으면 갖다 나무 불 때 나무밖에 더 돼. 그럼 우리는 어떻게 돼요?
열매를 좋은 열매를 맺어야 돼. 제가 보니까 나무를 보니까요. 좋은 나무는 좋게 열매 맺는데 아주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이렇게 아주 열매도 쬐그맣더만. 근데요, 열매가 커갖고 있으면요, 과일도 먹어보면 시원하니 맛있어. 근데 이렇게 있으니 먹은 게 맛도 안 나더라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우리가 부르짖어서 응답 가서 받읍시다. 예수 안에 나갑시다.